안녕하세요. 오늘은 Kyrie 반주부. 어디 가서 반주부 그릴 정도면 실력이 굉장히 좋은 거죠. 반주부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위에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는 그래도 쉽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반주부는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그리고 손이 많이 갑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지금 두 개로 악보를 그렸죠. 자, 다시 한번. 여기는 오른손 피아노 반주자님이 칠 때 오른손, 여기는 왼손을 치게 됩니다. 자, 보통 보시면 피아노를 어느 정도 쳐야 이 정도 칠 수 있을까요? 예, 약간 이거는 안단테 마에스토소라 좀 느리겠지만 이 악보를 보고 탁 한 번에 칠 수 있는 그 실력들이 되려면 처음에 바이엘, 그 다음에 체르니 100번, 30번, 40번, 50번, 그 다음에 바흐, 인벤션, 쇼팽, 에튀드, 베토벤, 라흐마니까지 가는데 보통 한 빨라야 10년 정도 됩니다. <laughs> 빨라야 10년. 자, 굉장히 어렵겠죠? 네. 그리고 또 꾸준히 연습을 매일같이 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악보를 두 개로 나눴죠? 왜 나눴을까요? 자, 여기는 다 쉼표로 되어 있어서 문제가 없지만 쭉 볼게요. 여기 봅시다. 여기 보면은 이게 8마디예요. 8마디에 점 4분음표 위에가 있고 밑에는 16분 쉼표에 여기 미솔 미 솔 미, 그 다음에 이 쉼표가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미파 미 솔, 요도 또 이제 솔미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악보에 이것을 같이 그려 넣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혼합으로. 자, 보세요. 이 기둥이 어떻게 되어 있죠? 다 위로 올라가 있죠. 다 위로 올라가 있어요. 위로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기둥이 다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쉼표를 사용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오다가 여기서는 이렇게 악보를 그리게 됩니다. 보통 요 위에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라노, 알토를 한꺼번에 그리다 보면 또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아, 이래서 악보를 하나가 아닌 두 개를 합쳐서 그리는구나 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아셔야겠죠? 네. 자, 그러면 또 한번 우리 악보를 그려보도록 할까요? 플러스.
자, 요것을 악보를 보표를 이동, 보표 이동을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요거는 좀 가까우니까 위로 이동, 위로 이동 해서 바로 올라올 수 있죠. 자, 우리가 분리를 해볼까요? 여기 악보를 분리해서 분리한 상태에서 요거 하나를 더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그리고 자, 여기 제일 먼저 뭐가 나와요? 높은 음자리표. 이 순서대로 간다고 그랬어요. 높은 음자리표. 그리고 그 다음에 조표. 여기에는 이 악보에는 조표가 안 그려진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항상 다장줄에도 이렇게 조표를 그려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부탁드리는 거예요. 습관이 이렇게 돼야 되니까. 4분의 4 박자 솔을 그려 넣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예요? 솔, 도, 미, 솔을 4개를, 어이구, 손가락이 5개인데 4개를 눌러야 돼요. 자, 여기 어떻게 하는 거죠? 미에다가 커서를 갖다 두고 컨트롤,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커서로 내리고 컨트롤, 엔터, 그 다음에 솔에다 대고 컨트롤, 엔터. 자, 제일 어려운 겁니다. <laughs> 쉽다고요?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여기도 그렇게 되고요. 꼬리가 몇 개 붙었어요? 두 개. 어이구, 두 개 붙었는데, 두 개 붙은 데다 점까지 붙었네요. 점을 누르고 그 다음에 16분음표 5번이죠? 5번 누르고 엔터. 그리고 이 꼬리가 몇 개 붙었어요? 6번 눌러주세요. 어이구. 그리고 또 위로 커서를 이동해서 16분음표, 그 다음에 32분음표, 그 다음에 또 점 누르고 16분음표, 32분음표. 자, 요 어려운 거를 여러분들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려운가요? 어이구, 2분음표, 4분음표, 8분음표까지, 점까지는 이해했는데 이게 16분음표에다가 32분음표 나오니까 정신이 없네요. 자, 여기서 한번 도구 들어가서 자동 잇따름. 자, 얘가 여기까지 같이 엮어버렸네요. 요거는 어떻게 해요? 분리하고, 그 다음에 얘를 엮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홀딱 위로 올라가 있네요. 기둥 내려오세요. 내려보냈습니다. 자, 위에 거랑 문제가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똑같은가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4분음표 솔, 파가, 솔하고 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레, 솔. 그 다음에 시, 8분음표, 레, 솔. 혹시 이거 악보를 그리시는 분들 중에 계 이름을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요? 계 이름을 모르면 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계 이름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도레파솔라시도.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악보를 보고 옆에 세워두고 그리고 이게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저희는 연습을 위해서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제가 밑에다가 따라 그릴 수 있게끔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죠. 자, 도 4분음표, 그 다음에 컨트롤 꼭 기억하세요. shift는 뭐였죠? shift 하면은, 아이고, 이거 잘못 그렸네요. 한 칸 내리고, shift는 뭐예요? 이동할 때 쓰는 게 shift 해가지고 컨트롤 shift 해가지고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같이 하나 더 삽입할 때는 그 다음에 컨트롤만 누른다는 거. 그래서 도. 자, 여기 밑에 플랫이 하나 나왔습니다. 플랫이 몇 번일까요? 8번이라고 그랬죠. 8자하고 플랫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그렇게 생겼어요. <laughs> 네, 안 생겼어도 그렇게 생겼습니다 라고 생각하세요. 아이고, 도라고 그랬네요. 자, 이랬을 때 드래그하고 컨트롤 시프트하고 화살표로 내리면 C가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음가가 굉장히 많이 쪼개지는 음가를 가지고 있네요. 솔, 솔, 마디. 아, 이거 다 마디를 안 거렸네요. 자, 여기서 이쪽 마디랑 이쪽 마디랑 밀렸죠? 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얘기해 주셨을 거예요. 거기 선생님 틀렸어요 하고. 자, 어디가 틀렸을까요? 그랬을까? 왜 여기서 밀려나갔을까요? 자, 여기 4분음표, 4분음표 맞죠? 8분음표, 8분음표, 8분음표 여기 맞죠? 일단 여러분들 이해를 위해서 꼬리를 한번 붙여봅시다. 그리고 여기랑 이렇게 두 개가 딱 붙게끔 꼬리를 한번 위에 걸로 붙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쭉 네 개를. 자, 여기서 뭐가 문제예요? 얘죠. 얘가 꼬리가 몇 개짜리예요? 꼬리가 몇 개짜리예요? 두 개짜리가 됐어요. 원래 하나, 둘, 셋, 세 개짜리가 돼야 되는데 두 개짜리가 됐어요. 그래서 얘가 밀려난 거예요. 네. 그쵸? 그래서 이런 건 이게 수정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니까 마디수가 벌써 이렇게 딱 같이 붙죠. 네, 좋은 예제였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마디 맞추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건 되게 잘 만들어진 프로그램 같아요. 자, 여기서 또 이거 제일 높은 건 도예요. 도. 도 8분음표예요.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도, 그 다음에 16분음표, 16분음표, 파, 점이 있습니다. 점. 그 다음에 32분음표, 점. 우와, 32분음표가 나오네요. 자, 8번, 8번, 팔자같이 생겼어요. 팔자같이 생겼어요. 이제는 다 아실 거예요. 점을 붙이고, 붙이고, 도, 도를 또 붙이고, 도를 붙이고. 야, 이게 뭐예요? 도에다가 여기 솔을 컨트롤 집어넣고, 이 와중에 8번을 누르고 그 다음에 미를 눌러주면 같이 들어갑니다. 자, 어떻습니까? 그게 그리기가 빠르지는 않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악보를 몇 번 하다 보면 멜로디 그리는 연습은 너무 쉬워져요. 그래서 항상 연습은 어렵게, 어렵게 해야 실력이 팍팍 늡니다. 아이고, 점을 안 눌렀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마디. 자, 요 위에 거랑 똑같이 만들어졌나요? 네, 한 마디 더 해볼게요. 8분음표 도에다가 라에다가 레를 붙입니다. 그리고 점을 붙여서 5번, 16번 음표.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빨리 하셔야 돼요. <laughs> 아니죠. 연습할 땐 천천히 정확한 게 더 중요합니다. 나중에는 빨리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지금 빨리 한다는 게보다는 지금은 정확하게 이거 보세요. 틀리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키보드로 연결해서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키보드로 사용하면은 제가 많이 해봤는데 오타가 참 많이 납니다. 그래서 두 번 작업을 하는데 편집 작업이 너무 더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좀 노가다 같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좀 더 편하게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자, 일단 제가 이야기하면서 여기까지 쭉 와봤는데요. 요거 한번 마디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동 있다는 짜잔. 아이고, 얘가 이쪽으로 연결되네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얘는 마디를 연결을 해제시킵니다. 그리고 아까 같은 경우는 얘가 기둥이 또 올라갔잖아요. 근데 또 내려와 있네요. 그때그때 다 달라요. 예, 그러니까는 항상 여기 보세요. 여기 또 내려와 있죠. 이건 또 올려줘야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딱 봅니다.
됐네요. 아, 여기 이음줄이 있네요. 이음줄. 여기 자그마하게 피아노가 보이나요? 예, 여기다가 피아노를 한번 넣어 볼게요. 얘를 드래그해서 컨트롤 시프트해서 쭈루루루 내리면 이렇게 피아노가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무슨 줄이라고 그래요? 이음줄. 자, 여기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요거는 슬라이딩하는 슬러 이음줄, 이건 타이 같은 음, 같은 음, 이거는 넥타이 보게다 맨다 해서 그렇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 이음줄이에요. 이음줄로 연결해. 요거 꼬리 이음줄하고 꼬리 붙이는 거 이렇게 쫙 한 번에 해서 꼬리 붙이기, 쫙 한 번에 드래그해서 꼬리 붙이기. 그 다음에 여기서 드래그, 아, 여기 하나씩이네요. 이음줄이 이음줄, 이음줄, 이음줄. 그 다음에 이음줄을 4개짜리 이렇게 드래그해서 쭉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하면은 위하고 똑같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레에다가 레, 미, 파, 레, 시, 도, 레, 시. 16분음표에 점이 붙은 파, 레 6번. 자, 혹시 여기서 4번, 5번, 6번에서 16분음표까지는 알겠어요. 32분까지도 알겠어요. 그럼 64분음표는 어떻게 해요? 자, 저 위를 봐주세요. 예, 여기 4분음표죠. 8분음표, 16분음표, 그 다음에 32분음표, 그 다음에 64분음표까지 여기 나와 있어요. 64분음표까지 이렇게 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64분음표 한번 그려볼까요? 꼬리가 이렇게 많은 64분음표까지. 예. 그러나 여기 숫자 패드에는 없죠? 요 위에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조금 더 여기 요 마디까지 해봐야겠습니다. 요 밑에까지요. 네, 그래야 저 밑에 다음 반주부를 또 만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때 밀려났어요. 뭐가 잘못됐을까요? 자, 일단 꼬리부터 한번 붙여봅시다. 자동 일단은 다 붙였고요. 이음줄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꼬리를 분리시킵시다. 그리고 세 개가 붙어야 돼요. 그 다음에 요 세 개가 붙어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가 지금 밀려났습니다. 여기가 8분음표가 아니라 여기가 16분음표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기둥 올릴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중요. 여기 16분 쉼표가 있어요. 이거를 그려 넣어야 돼요. 자, 여기다가 16분 쉼표를 넣었어요. 밀려나가죠? 그럼 앞에다 넣었어요. 또 이것도 밀려나가죠? 이것은 순서가 틀렸어요. 쉼표를 먼저 그립니다. 쉼표를 그리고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도를 그려 놓으면 그려집니다. 완성되죠? 이음줄, 이음줄. 자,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 오른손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도 기둥 올릴게요. 이제 요거 하려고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공부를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제 지금부터 잘 보셔야 돼요. 앞으로 한번 가봅시다. 너무 좀 불편한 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하면 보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라지고 있어요. 여기서 좀 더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신다면 요거 색깔이 검정색이 아니라, 오케이, 주의 있게 보셔야 됩니다. 요 보표를 일단 위로 올려보고, 위로 높은 좌표, 좁혀, 4분의 4박자. 너무 쉽죠? 자, 여기서 쉼표가 돼야 돼요. 50표 1번 마디. 이거가 좀 색깔하고 좀 다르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봅시다. 요거 하려고. 자, 여기서 얘들을 다 드래그해서 속성에 들어갑니다. 잘 따라오세요. 그러면 마가 있고 rest가 있고 표가 있는데 인쇄 페이지의 표시, 여기서 네버. 자, 위에 거, 자, 일단 보세요. 똑같아졌죠. 그러면 이것은 악보를 봤을 때 예, 겹치긴 안 했지만 이게 잘 안 보입니다. 쉼표가 원래 이렇게 딱딱딱 있어야 되는데 다 다시 한번 이거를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지 않습니까? 보면은 쉼표가 여기 다 까맣게 나왔죠. 까맣게 나왔어요. 까맣게 나왔는데 여기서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서 요거를 속성에 들어가서 네버.
하면 얘가 유령 고스트가 됩니다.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자, 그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16분 쉼표. 또 색깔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10분 컨트롤, 그 다음에 마디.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할 줄 아셔야 돼요. 왜 나는 저게 안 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마디를 그어버립니다. 여기 4분 쉼표가 두 개 있네요. 자, 얼추 비슷해졌는데 까만 게 있고 이게 숨어 있고 막 나오는 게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드래그해서 속성에서 네버로 바꾸면 얘가 어떻게 돼요? 신기하다. 필요 없는 데는 없어지네요. 네. 그 필요한 부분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삭제하는 겁니다. 자, 여기 삭제하는 거. 자, 삭제하기 전에 일단 좁혀 이건 좀 붙이고 이렇게 하고 요걸 일단 두 개는 잠깐 살려둘게요. 자, 보세요. 보표 요건 다 없앱니다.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 지금 두 개 만들었죠? 여기서 보표 속성, 다음 보표와 레이어 체크. 여기도 다음 보표와 레이어 체크. 요거를 딱 붙이면 아래 위가 붙어버려요. 자, 쉼표가 있지만 안 나와요. 이것을 크게 보려면 컨트롤 해서 이제, 아이고 너무 커져버렸나? 보면은 마우스의 휠을 돌리면 커집니다. 자, 보시면은 요거 제가 밑으로 기둥을 안 내렸네요. 그럼 고치고 와서 다시 얘기할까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요 쉼표예요. 쉼표. 쉼표. 자, 요거 잘 봐주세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자, 가서 다시 분리시키고, 기둥을 다 아래로 내리고 지금 요거 쉼표, 그 다음에 여기 쉼표, 요 뒤에 쉼표, 이거는 지금 표기가 되는 상태의 쉼표들이에요. 보여지는 거. 자, 그러면 겹치고 보기 조금 크게 해서 이게 쉼표들이 이렇게 나오죠. 쉼표들 나오죠. 쉼표 요거 하나 나왔죠. 두 개 나왔죠. 쉼표 나왔죠. 4분 쉼표, 4분 쉼표 나왔죠. 안 예쁘죠? 그래서 됐죠? 여기서 얘 둘은 어디요? 보표 들어가 속성 들어가서 그래서 네버 보이지 않도록 가려줍니다. 그래서 여기랑 이렇게 맞게끔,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맞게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악보를 만드는 겁니다. 자, 오늘 반주부에서 두 개를 겹쳐서 하는데 이 쉼표를 어떻게 지우죠? 그리고 또 기둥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들 겹치게 하는 거 배워봤습니다. 이제 할 수 있겠죠? 네. 되게 어렵고 복잡합니다. 근데 몇 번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쉬워지겠죠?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따라오고 공부하느라고 너무나 수고 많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